좀 조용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근데 조용한 것 같아요. 저는 저와 함께, 저와 함께, 저와 함께 가기는 좀 포인트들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니까 오늘 한번 다시, 다시, <laughs> 오늘 한번 다시. 네, 인소남 박실장입니다. 오늘은 삼십이 평 아파트 전체 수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인테리어 컨셉은 이제 wood and white 컨셉으로 기존에 전부 확장되어 있는 아파트를 리모델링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 우드 화이트가 주는 고급스러움과 또 그 속에 각각의 요소에 숨어있는, 어, 포인트들과 그 섬세함까지 저희가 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니까요. 지금부터 한번 따라와 보시죠. 네, 처음 소개해 드릴 공간은 이제 현관입니다. 어, 현관, 여기 현관 같은 경우에는 삼십사 평 아파트답지 않게 굉장히 좀 넓은 현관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중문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더 와이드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이어서 곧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바닥 타일을 헤리티지 타일이란 걸로 시공을 했는데, 헤리티지 타일은 이제 랜덤한 모양이 랜덤하게 배치가 되는 타일을 헤리티지 타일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타일 색상에 맞추어서 현관도 파란색 필름으로 포인트를 줘서 색상을 맞춰가지고 굉장히 이쁘게 연출이 되었고, 신발장도 이제 하얀색으로 우드 무늬가 나는 필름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근데 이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독특하게, 어, 시스템 신발장이더라고요. 저 실제로 보는 거는 처음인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신발장이 내부에서 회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게 시공을 해드렸고, 이어서 어, 현관 센서등 같은 경우에 일반적인, 어, 직부등 센서등이 아니라 고객님께서 직접 선택을 하신, 구입하신 볼 형태의 전구 색상을 가져서, 어, 이 현관 공간을 좀 더 따뜻하게 색깔을 그렇게 연출을 했고, 이제 이어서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슬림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갔어요. 삼연동 중문이 초슬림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중문 사이즈가 원체 크다 보기 때문에 이게 천육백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접혀 있는 공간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관 자체의 개방감이 크다는 점, 그리고 닫았을 때도 이제 초슬림 슬라이딩 도어의 장점이 이렇게, 어, 다대가, 다대라고 표현을 하죠. 다대가 엄청 얇기 때문에 전체가 하나의 유리처럼 보여요. 모루 유리가 들어갔는데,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그런 마감 형태를 띄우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공간은 거실입니다. 어, 거실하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급진 바닥재로 마감을 했는데요. 이제 구정마루에 합판마루 중에서 brush gold teak rustic을 이제 헤링본 시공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가 처음에 디자인부터 시-, 생각을 할 때 이제 화이트 우드를 생각을 하셨어요, 고객님께서. 근데 사실 일반적인 강마루로 사용을 해도 우드 느낌은 나는데, 어, 이런 식의 고급진 자재를 사용을 해서 이제 티크 종류의 우드 느낌이 나는 그런 바닥재를 사용해서 훨씬 더 고급진 화이트 우드의 컨셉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가격 같은 면에서도 이제 폴리싱 타일 포세린 가격에 웃도는 그 정도의 가-, 가격의 마루 시공입니다. 이제 또한 제 화이트 우드라는 컨셉에 맞춰서 벽지도 전체 이제 화이트 실크 벽지로 마무리를 했고, 어, 전체를 이제 육 인치 다운라이트 매립등을 시공을 했어요. 이 매립등 시공의 장점은 아무래도, 어, 공간 자체를 전부를 다 사용하기 때문에 플랫하게 사용을 해서 이제 공간 자체를 좀 더 와이드하게 보이는 그런 디자인 효과를 가지고 있고, 여기는 저희가 좀 더 디자인적으로 신경을 쓴 게 이제 주 조도를 담당하는 주광 색상의 이제 전구를 끄면은 이제 마지막 한 라인이 이제 전구색으로 저희가 배치를 했습니다. 전구색으로 배치를 해서 이런 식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형성을 했고, 어, 화이트 우드라는 컨셉에 맞춰서 훨씬 더 따뜻한 느낌의 조명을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어, 저희가 조, 천장 조명은 그렇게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간은 베란다입니다. 이제 이런 확장이 많이 되는 아파트들의, 어, 단점 아닌 단점이 이제 베란다 공간이 아무래도 많이 부족해지다 보니까 뭐 빨래 놓을 공간도 없고 뭐 계절 용품들을 보관할 곳도 많이 없어서 불편해 하시곤 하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들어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란다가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여기서 뭐 캠프파이어를 해도 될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여기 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늘 추천을 하는 세라믹 코트로 전부 다 이제 마감을 했고, 바닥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하면서, 어, 약 한 삼백 정도의 높이까지 타일로 전부 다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이제 또한 기존에 있던 창고장 같은 경우도 이제 필름 시공을 해서 새 것처럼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 이제 빨래 건조대도 이제 한쪽으로 중앙에 있지 않고 이렇게 한쪽으로 밀어놔도 이제 거추장스럽지 않게 오히려 한쪽으로 다 밀어놔서 공간을 훨씬 더 활용할 수 있게끔 베란다를 시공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설명드릴 공간은 주방입니다. 여기 주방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포인트가 많고 이쁘게 디자인이 되었는데요. 먼저 설명드릴 것은 이 조명입니다. 펜던트 등인데 이제 식탁 등으로 쓰일 펜던트 등이죠. 식탁 자리인데, 어, 주인 고객님께서, 아, 주인님이란다. <laughs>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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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제 고객님께서 직접 선택하신 칠 구짜리 이제 볼구로 식탁 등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전구색을 또 사용을 하셨죠. 그리고 이제 주방의 메인 등이 되는 레일 등, 예, 네 개의 레일 등이 들어, 네 개짜리, 어, 등이 들어가는 레일 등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또 이어서 이제 맞은편에 장식장이 있는데, 장식장 같은 경우에 이제 기존에 쓰시던 분이 이렇게 개-, 어, 두고 가셨는데 그래도, 어, 공간도 많이 활용을 할 수 있고 해서, 어, 그냥 놔두고 그대로 사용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저희가 이제 놔둔 채로 이제 인테리어 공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또 이제 주방 같은 경우에는 전체 이제 리퍼스 싱크대가 들어갔어요. 리퍼스 싱크대가 들어갔는데 지금부터 리퍼스 싱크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리퍼스 싱크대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굉장히 트렌드하게 싱크대가 시공이 됐어요. 상부장은 전부 없애고 이제 하부장도 포인트식으로 시공을 했는데, 하부장 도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티 육공오라는 이제 원목 느낌이 나는 이제 싱크대 도어를 사용을 했고, 또 이 엘티 육공오라는 원목 느낌의 색상에 맞춰서 가스 쿡탑까지도 브라운 컬러로 통일을 색, 색상을 통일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위에 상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조 대리석을 사용을 했는데 화이트 컬러로 해서 이제 전체적인 인테리어 느낌에 맞춘 wood and white의 느낌에 맞췄고, 후드도 똑같이 하츠 걸로 화이트 색상으로 맞춰서 들어갔습니다. 또 이제 전면 시공 시, 전체 타일을 이제 줄무늬 느낌이 나는, 요즘 가장 많이 찾으시는 줄무늬 느낌이 나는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 이제 상부장이 없기 때문에 좀 밋밋할 수 있는 공간 자체를 이제 선반으로 천이백짜리 선반을 시공을 했는데, 이제 색상도 바닥하고 좀 맞춰가지고 톤을 맞춰서 포인트 느낌이 나게 시공을 했습니다. 또 이어서 싱크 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백조 싱크 볼인데 콰이어트 모델, 모델로 분류가 돼서 이제 소음이 적은, 물 튀기는 소리가 적은 그런 식의 이제 싱크 볼을 저희가 사용을 했습니다. 좀 조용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진짜 조용한 것 같은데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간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이제 다른 방들과 마찬가지로 거실과는 좀 다르게 바닥이 구정 강마루 오십칠 번 이제 티크로 시공, 일반 시공이 되었고, 어, 뒤에 보시는 이 붙박이장들은 기존에 설치가 되어 있던 붙박이장에 필름 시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새 것처럼 시공, 사용할 수 있게 해드렸고, 샤시도 마찬가지로 기존에 있던 샤시에서 교체하지 않고 필름으로 시공했습니다. 또 이제 벽지 같은 경우에는 이 집 전체가 이제 wood and white 컨셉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화이트로 깔끔하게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었고, 이어서 드레스룸으로 안내를 해드리면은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붙박이장과 또 이제 화장대까지 전부 다 이제 필름 시공으로 마감을 해서 새 것처럼 사용을 할 수 있게 해드렸어요. 또 여기는 독특하게 어 이렇게 히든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저희가 시공을 한 건 아니고 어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히든 도어에 똑같이 필름으로 마감을 해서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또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인 우드 화이트 컨셉에 맞추어서 화이트로 시공을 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어 삼백 각의 비앙꽃 까라라 무늬로 시공을 해드렸고, 또 이제 벽타일 같은 경우에는 삼백에 육백 각, 요즘 많이 찾으시는 어 줄무늬가 가득한 타일에다가 이제 회색 매직까지 해서 통일감을 주었고, 또 이제 특별하게 여기는 전체가 all white이기 때문에 골드로 이렇게 장, 거울, 그리고 조명까지, 포인트 조명까지 이렇게 전부 다 골드로 포인트를 준 공간이라고 얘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간은 이제 안방 건너방입니다. 어, 다른 방들과 마찬가지로 바닥은 똑같이 구정마루로 시공을 했고, 여기는 기존은 원래 아마 이 벽을 따라서 이렇게 베란다가 아마 이제 있었던 공간 같은데, 어, 여기 확장을 했어요. 저희가 확장 공사를 한 건 아니고 이제 기존에 확장 공사되어 있던 공간에 새롭게 한 건데, 어, 아마 이 장을 원래는 이제 창고장처럼 쓰였던 장 같은데 새로 이제 이제는 방이 됐으니까 확장을 하면서 붙박이장 개념으로 사용을 하겠죠. 그래서 새롭게 필름 시공을 해드렸고, 이제 방도 똑같이 컨셉 맞춰서 화이트 실크 벽지로 전체 들어갔습니다. 또 그리고 기존 방에서 쓰이던 이제 붙박이장도 새롭게 이제 필름 시공을 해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제 입구방인데, 어, 입구방도 다른 방과 마찬가지로 이제, 어, 확장이 되어 있고, 이제 확장되어 있는 공간에 이제 필름 시공, 샤시 따로 안 하고 이제 필름 시공만 다시 새로 해드렸고, 이제 뭐 바닥도 기존 구정마루 똑같이 했고, 이제 벽지도 흰 화이트에 이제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 인테리어 리뷰 영상 좀 다들 재밌게 보셨죠? 어, wood and white 컨셉에 정말로 가장 잘 나온 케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러면은 또 이제 다음번에 후기 영상으로 또 찾아뵐 때는 조금 더 재밌고 알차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후기는 조금 재밌게 보셨나요? 어, 늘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 또, 또, 또 석고대죄. <laughs> 석고대죄 하지 않기. 재밌게 보셨죠? 이래야겠다. 재밌게 보셨죠? 재미없었지만 재미를 유도. 재밌게 보셨죠?